자, 이 문제에서 지금 홀전자수와 원자가전자수와 홀전자수의 차이를 나타냈으니까 이렇게 적는 게 빠르겠죠. 남아, RG, PS, 염, 아 적고요. 자, 원자가전자수는 그냥 이렇게 하면 됩니다. 5, 6, 7, 0. 그 다음에 홀전자수 1, 0, 1, 2, 3, 2, 1, 0 이렇게 하고, 자, 빼볼게요. 0, 2, 2, 2, 2, 4, 5, 6, 6이고 0네요. 자, 그래서 얘가 확정이네요. 얘는 CL입니다. 그 다음에 근데 원자 번호가 연속이니까 일단 4짜리도 확정이죠. S. 자, 얘도 S 확정이니까 자동 얘는 P겠네요. 자, A는 그랬어요. 15족이죠. 원자 반지름은 CL이 가장 큰 게 아니라 P가 가장 크죠. 자, 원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입니다. 우리 6, 6, 7, 8, 9, 9, 9, 9죠. 그래서 B하고 C가 같다 그랬는데 B하고 C가 지금 같죠. 9개로서 답은 2번입니다.